해보셔도 돼요.
진짜?
네, 어렵지 않아요. 이거를 여기를 돌리시면 돼요.
아, 이거?
네네, 돌리셔가지고. 바닥을 같이 이렇게 긁으세요.
좋네.
네. 크림치즈가 똑같아서 살짝 무거워요. 약간 속도 올리셔도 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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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렇게 돼요. 맨 처음에 어머, 어머, 어머 한번 하면 돼요. 3개, 3개, 3개 이렇게 하면.
세 개, 세 개, 세 개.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다 안 돌려도 돼요?
네, 그 상태에서 설탕 넣고 돌릴 거예요.
아, 설탕.
설탕을 다 넣고 돌리면 돼요. 잠시만요. 제가 이거 한번 긁을게요. 설탕을 다 넣고 긁으면 그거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져요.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죠?
그냥 촬영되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찍은 거여서
하시면 돼요.
어머. 네, 저희가 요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거 달걀을
해야 되나?
하나, 둘, 셋. 그다음에 자연스러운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요생남들.
어머나. 요목들. 요리하는 목사 해가지고 넣어야겠다.
우리 그래도 서울에 그 눈보라 올 때 피하고 왔어요. 서울 지금 장난 아니래요.
눈이 와요, 서울은?
서울 눈보라가 쳐요.
서울 지금 뭐
눈태풍, 눈태풍.
아, 진짜요?
그래서 막 갔다 온다 그랬더니 다들 조심하라고.
<laughs> 괜찮으시냐고.
위험하네.
지금 서울은 장난 아니라고.
자, 배달의 두목.